샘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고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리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리 산자여 따르라. 박살내자! 들어줘! 박수하자!
도도 말고 벌도 말고 우리 노동자들이 처해 있는 위치와 삶의 조건이 이러한데 저들은 일방적으로 그 민주노조의 심장마저 내놓으라고 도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대답은 단 하나입니다. 투쟁입니다. 민주노조 재단에 목숨을 내던진 그 열사들의 염원과 유지를 받들어서 이 땅 노동자 서민의 삶을 지켜내는 것이 우리 민주노조의 숙명이고 책임이고 역할입니다. 이번 칠 일오 총파업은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동지 여러분, 각 단위 사업장을 책임지고 있는 대표자들이기도 합니다. 조합원들과 함께 결의합시다. 현장이 무너지면 그 현장에 당당한 노동자는 없습니다. 고작 필요할 때 쓰고 버리는 노예만 있을 뿐입니다. 그런 현장을 용납할 수 없습니다.
임금피크제 얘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임금피크제는 다름 아니라 나이 오십이 좀 넘으면 이 나라 노동부 장관의 얘기처럼 나이 오십이 넘으면 업무 능력이 떨어지니까 임금을 줄여서 그 줄여진 임금으로 청년 일자리를 메꾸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곰곰이 다시 생각해봅니다. 나이 오십 넘은 노동자들은 실제로 업무 능력이 떨어지는지, 아니 이게 아니라 국가가 책임져야 될 고용과 실업의 문제를 노동자에게 온통 전가시키는 박근혜식 독재가 그대로 드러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살아보자! 한번.
능력이 없는 겁니다. 최저임금 올리면 줄도산 난다. 그게 맞다 치더라도 그걸 안 하겠다고 하는 것은 능력이 없음을 인정하는 겁니다. 재주가 없고 능력도 없고 그걸 책임질 생각이 없으면 결론은 뭡니까? 반납해야죠. 정권 반납하라는 겁니다. 단순한 요구입니다. 다시 다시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할 재주도 없고 능력도 없고 책임질 생각이 없으면 정권 내놓으라 이거예요. 내가 해보겠다 이겁니다. 박근혜가 정치하는 방식으로 생각해보면 개나 소나 다 대통령 할 것 같아요. 도대체 뭘 했습니까 지금까지? 한 게 뭐가 있어요? 날마다 옷 갈아입는 거 말고 한 게 도대체 뭐가 있냐고요?
자, 같이 박수 치면서 불을 찾아 헤매는 불나비처럼 밤이면 밤마다 자유 그리워 하얀 꽃들을 수레에 싣고 앞만 보고 걸어가는 우리 불나비. 오늘의 이 고통 이 괴로움 한숨 섞인 미소로 지워버리고 하늘만 바라보는 해바라기처럼 앞만 보고 걸어가는 우리 불나비. 오 자유여, 오 기쁨이여, 오 평등이여, 오 평등이여, 오 평화여.
내 마음은 곧 터져버릴 것 같은 활화산이여. 뛰는 맥박도 뜨거운 피도 모두 터져버릴 것 같아. 친구야 가자 가자 자유 찾으러. 다행히도 난 아직 젊음이라네. 가시밭길 험난해도 나는 갈 테야. 푸른 하늘 넓은 들을 찾아갈 테야. 자, 동지들, 세상을 바꿀 준비 됐죠? 십오일 날 우리 함께 두 배, 세 배, 네 배 모여서 함께 투쟁할 자신 있죠? 함성 시작! 오 자유여, 오 기쁨이여, 오 평등이여, 오 평화여. 내 마음은 곧 터져버릴 것 같은 활화산이여. 뛰는 맥박도 뜨거운 피도 모두 터져버릴 것 같아. 친구야 가자 가자 자유 찾으러. 다행히도 난 아직 젊음이라네. 가시밭길 험난해도 나는 갈 테야. 푸른 하늘 넓은 들을 찾아갈 테야. 푸른 하늘 넓은 들을 찾아갈 테야. 나의 손 높이 솟구쳐 차별 철폐를 외친다. 쓰러진 또 하나의 동지를 보듬어 안고 한 걸음 다시 한 걸음 철폐연대에 발맞춰 굳세게 더 강하게 당차게 나선다. 가자 비정규직 철폐를 위해 결투생으로 사람이 사람답게 남은 세상 꼭 찾아오리라. 나서라 하청노동자 바닥 착취를 뚫고서 블록과 세계적인 박탈과 장벽을 넘어 눈물과 서름 떨치고 한쪽 희망을 찾아서 세계 더 강하게 당차게 나선다. 하나 노동자의 연대를 위해 해방투쟁으로 동지여 동지여 꼭 찾아오리라. 동지여 동지여 꼭 찾아오리라.
이 구조개혁을 또다시 한다고 하면은 온 나라는 비정규직판이 아니라 정말 착취당하고 노골적으로 노동력을 빼앗길 수밖에 없는 그런 기계도 뭐, 기계보다 못한 동물 같은 삶을 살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최근 금호타이어는 광주고등법원에서 저희들이 이제 불법 파견 소송을 오 년 가까이 진행을 하면서 일 심에서 지고 정말 우리의 희망이 없구나 이런 생각을 하다가 지난 사월 이십사일 광주고등법원에서 이건 파견이다 하는 정말 가슴에 희망을 새겨주는 그런 판결문 한번 받아봤습니다. 아직 대법원 남았습니다. 이 희망이란 마음이, 희망이란 글씨가 가슴에 새겨져 있는데 지워지지 않게 저희들이 투쟁을 하고 싸워야겠다. 이 일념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러니 이게 나라냐 소리가 안 나오겠습니까? 실험을 거둔 나라, 이게 어찌 제대로 된 자주 국가입니까? 이게 어찌 대한민국이라 할 수 있습니까? 그뿐이 아닙니다. 자유민주주의의 결정체라 할 수 있는 정당을 지난 십일월 십구일 그 정당을 해산시킨 정권이 바로 이 박근혜 정권입니다. 그러면서 과연 나라를 이해한다고, 국가를 이해한다고 떠벌리고 있습니다. 동지들, 이 나라를 제대로 찾기 위한 투쟁, 우리 노동자들이, 민주노총이 앞장서야 합니다. 자주국가, 노동자들이 마음 편히 노동할 수 있는 국가, 이 국가 민주노총 조합원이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불과 일주일입니다. 노동자들을 요리해서 재벌들의 아가리에 쳐넣으려는 저 박근혜 정권에 맞서 힘찬 투쟁 결의하시겠습니까? 투쟁하시겠습니까? 일주일 이곳에 계신 다이노조 대표 동지들의 결의로 조합원을 조직하고 파업투쟁에 함께 동참시킵시다. 결국 박근혜가 원하는 노동시장 구조개혁은 개혁이 아니라 민주노총의 심장을 찌르는 무기일 것입니다. 동지들, 박근혜 정권이 철옹성처럼 비춰질지 모릅니다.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두껍고 단단한 얼음도 송곳 하나로 산산조각이 나는 게 그 얼음입니다. 지금의 박근혜 정권이 그 얼음과 같은 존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감히 이곳에 계신 동지들으로 그 송곳이 되겠습니까?
박근혜 정부의 노동시장 구조개혁 공세가 쓰나미처럼 밀려오고 있다. 지난 삼월 노사정 대타협이란 이름으로 노동자 죽이기 정책을 포장하는 데 실패한 정부는 이후 일방적으로 각종 구조개혁 정책을 쏟아내며 우리를 옥죄오고 있다. 노동법과 단체협약, 노동조합을 깡그리 무시한 채 임금과 고용과 같은 핵심 노동조건을 자기 입맛대로 계약하려 하고 있다.
정부는 사월 위법 불합리한 단체계약 시정수란 이름으로 노사가 자율적으로 체결한 단체협약에 개입하는 도발을 감행했다. 이어 오, 유월에는 근로기준법이 정한 노동자 과반수 동의조항을 무시하고 임금 피크제와 같이 노동자에게 불리한 취업규칙 변경을 허용하는 방안을 제출했다. 그리고 팔, 구월에는 근로기준법의 해고 관련 조항 및 노조법의 대전제인 대중절정의 원칙을 허물어뜨리고 사용자가 자신의 입맛에 맞지 않는 노동자를 합법적으로 퇴출하는 가이드라인을 제출할 예정이다. 헌법과 법률을 짓밟은 박근혜 행정 독재다.
정부는 경제 활성화와 청장년 상생, 정규 비정규직 상생이라는 그럴싸한 논리로 노동자들을 이간질하며 구조개혁을 정당화하고 있다. 그러나 임금 피크제를 통한 노동비용 절감이 청년 노동자 일자리 증가에 기여한다는 주장은 실제 아무런 근거가 없다. 비정규직 보호 방안 역시 불법 파견을 정당화하는 등 실은 더 많은 비정규직을 위한 구색 맞추기에 불과하다. 오히려 정부는 공무원 연금 개혁, 전교조 법외 노조와 한상균 위원장 체포영장 발부 등 민주노조를 깨부수기 위해 혈안이 돼 있다.
최근 위법한 행정권 남용 시정을 위한 국회법 개정안에 대해 박근혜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 것에서 단적으로 확인된 것처럼 정부는 구조개혁을 강행할 뜻을 굽히지 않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개별 사업장 수준에서 단체협약을 통해 구조개혁을 저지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과거 복수노조 타임오프 사례에서 경험했듯이 정부의 구조개혁 공세는 노동조합이 없거나 취약한 사업장에서 시작해서 전체 민주노조로 확산될 것이다.
노동시장 구조개혁이 현장에서 관철된다면 임금과 고용 등 핵심적인 노동조건이 대거 후퇴하고 노동법과 단체협약이 유명무실화되고 종국에는 민주노조도 무력화될 것이다. 우리는 더 이상 물러설 곳 없다는 비장한 각오로 칠월 십오일 투쟁을 결의한다. 우리의 투쟁으로 더 낮은 임금, 더 쉬운 해고, 더 많은 비정규직, 노동시장 구조개혁을 기필코 저지할 것이다. 임금피크제, 성과연봉제, 총파업으로 막아내자!
준규칙 불이익 변경 총파업으로 저지하자!
일반 해고, 가이드라인, 총파업으로 박살내자!
노동시장 구조개혁 총파업으로 분쇄하자!
밀리면 끝장이다! 구조개혁 분쇄하고 민주노조 사수하자!
대통령 물리친 우리 투쟁으로 뭉친 우리 해방기 바람에 맞선다. 흩어지면 죽는다. 흔들려도 우린 죽는다. 하나 되어 우리 맞선다. 승리의 그날까지, 승리의 그날까지.